안녕하세요. 오늘도 독일빵고모를 찾아주셨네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양파 좋아하시나요? <laughs> 저는 언젠가부터 요리할 때 양파를 굉장히 즐겨 쓰는데요. 이 건강한 재료 양파를 요리는 하셨는데 혹시 빵 구울 때 사용해 보셨나요? 건강빵 속에 이 양파가 가득 들어있다면 그 맛은 또 어떨까요? 궁금하셨죠? 같이 가세요. 자, 오늘의 주인공 양파빵의 재료들로는요. 통밀 50%를 사용해줬고요. 그리고 천연발효종을 사용해줬는데 만약에 천연발효종이 없으시다 그러면 전혀 문제없이 한 작은 술의 드라이 이스트로 대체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플레인 요거트와 바삭하게 볶은 양파가 주재료가 되겠죠? 이 양파는 사실 슈퍼에서 간단하게 구입하실 수 있는데요. 아메리칸 호떡 드실 때 토핑으로 얹어서 드시는 그 양파거든요. 근데 만약에 없으시다 그러면 집에서 양파를 잘게 썰어서 식용유에 바삭하게 볶아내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모든 재료를 한 곳에 다 넣은 다음에 힘겹게 치대주시는 게 아니라요. <laughs> 주걱을 사용해서 대충 날밀가루만 보이지 않을 정도로 섞어주세요. 반죽이 어느 정도 다 섞였으면 뚜껑을 덮고 30분만 쉬게 해주세요. 반죽을 이렇게 늘려서 접는 방법으로 서너 번만 반복해주세요. 반죽의 탄력이 벌써부터 심상치 않아 보이죠? <laughs> 다 이유가 있는데요. 이게 지금 첫 번째 접는기가 아니라 정확하게 두 번째 접기예요. 첫 번째 30분 지나고 나서 접었을 때 카메라가 꺼져 있던 상황이었거든요. 지금은 두 번째 접기입니다. 다시 30분을 쉬어준 후에 처음과 같은 방법으로 다시 반복해 줄게요. 자, 이 부분에서 특별히 주의해 주세요. <laughs> 보통 때 같았으면 여기에서 다시 한번 접기를 한 후에 그대로 냉장고로 들어가서 하룻밤을 묵혀줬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다음날 성형을 하는 걸로. 그런데 오늘은 다르게. 즉, 성형을 완벽하게 마친 후에 성형을 마친 반죽을 다시 발효바구니에 넣은 채로 냉장고에서 재워줄 거예요. 아참, 강하게 치대는 모닝롤이나 식빵 같은 반죽이 아니고 이렇게 무반죽의 식사빵, 영양빵을 만드실 때는요, 성형하실 때도 기공이 빠지지 않도록 살살 조심스럽게 다뤄주시는 거 다들 아시지요?
사용할 발효 바구니가 원형이 아니고 타원형이라서 반죽을 갸름하게 한 번 더 말아줬어요. 이렇게 성형을 완벽하게 마친 후에 발효를 시켜주시면 나중에 한 가지 정말 커다란 장점이 있는데요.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반죽이 마르지 않도록 비닐봉지에 잘 쌓아서 냉장고에 넣어주세요. 그런데 아마도 여러분들 모두 경험하셨을 거예요. 하룻밤 발효를 잘 끝낸 반죽을 조심스럽게 성형한 후에 그 부드러운 반죽 위에 칼집을 넣을 때 생각보다 참 어렵다는 것. 그런데 자, 보세요. 느껴지시죠? <laughs> 반죽이 냉장고에서 하룻밤을 세웠기 때문에 반죽이 조금 단단해진 느낌. 그러니까 칼집을 넣을 때도 훨씬 간단하죠. 고소한 양파가 들어간 특별한 빵이라 표면도 이렇게 켜켜이 쌓인 양파의 특징을 살려서 <laughs> 칼집을 내봤어요. 그런데 이렇게 칼집을 내주실 때 사실은 조금 불안한 마음이 없지 않죠? 얘네들 사이사이가 혹시나 다 터져버리진 않을까 하는?
기억나요?
여기 좋은 예로 옆구리가 터진 게 보이시죠? <laughs> 그래서 여기에 좋은 묘안이 하나 있어요.
손목 같은 게 있으면 좋은데 저는 이렇게 뾰족한 칼로 너무 크지 않게, 너무 크면 또 여기가 틈이 확 생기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뜨거운 김을, 그러니까 힘을 분산할 수 있도록, 그래서 옆구리가 터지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해주고 있어요.
잘 보세요. 저는 원래부터 그릴팬이 집에 있어서 이걸 <laughs> 포기를 못하고 빵 구울 때 항상 사용을 하는데 혹시라도 이런 게 없으시면 전혀 문제 없이 그냥 오븐 선반에다 반죽 넣고 구우셔도 괜찮아요. 세상에나 칼집 안 번지고 깨끗하게 나온 거 보이시죠? <laughs> 옆구리를 손끝으로 찔러준 효과가 정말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사실은 이 양파빵을 이틀 전에 구웠었어요. 이렇게. <laughs> 그런데 그 맛이 정말 너무 매력 있어서 친구한테 선물하려고 오늘 특별히 다시 구웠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자르지 못하고 친구네 집에 가서 자르는 거 보여드릴게요.
Sieht das schön aus mit der Kaffeetasse. Wie süß. Wie sieht das innen aus?
제 친구 손이 참 예쁘죠?
Ich bin gespannt.
<laughs> 얼굴은 더 예쁜데 못 보여드려서 아쉬워.
Hoffentlich gut wie vorgestern. Kannst du mal zeigen.
<laughs> 만족했어요, 만족. 이건 양파빵 선물 받았던 친구가 저한테 되돌려준 마음이에요. <laughs> 마음은 정말 이렇게 오고 가고 움직일 때 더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그치요?